외로운 공학자 멜론 머스크는 인간과 평생을 함께할 완벽한 동반자 PYGMALIBOT을 개발한다. 한편 남자친구와 헤어진 지 얼마 되지 않은 혜정은 상실감 속에서 무기력한 일상을 살아가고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TV에서 우연히 PYGMALIBOT 광고를 보게 되는데,
타인에게 상처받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이제 당신만을 위한 단 하나의 사랑이 시작됩니다. 이상형을 그대로 구현하는 커스터마이징 기능까지. 오직 당신을 위해 설계된 휴머노이드 로봇. 감정 소모 없이 원 없이 사랑하세요. 여러분의 마지막 연애를 책임집니다.
혜정은 잠깐의 망설임 끝에 결국 PYGMALIBOT을 구매한다. 모니터에 띄워진 PYGMALIBOT 설정창. 혜정은 예전부터 좋아하던 연예인을 떠올리며 천천히 형태를 다듬어간다. 그리고 며칠 뒤 혜정은 조심스럽게 PYGMALIBOT이 담긴 상자를 방 안으로 옮긴다. 아담을 처음 마주한 순간 사람과 다를 바 없는 그의 모습에 혜정은 잠시 놀라지만 커스터마이징을 통해 자신의 이상형을 그대로 구현한 만큼 금세 호감을 느끼게 된다. 둘은 손을 잡고 대화를 나누며 함께 거리를 걷고 마치 오래된 연인처럼 일상을 공유한다. 하지만 아담은 충전이 필요했고 때때로 고장이 나기도 했다. 게다가 다른 PYGMALIBOT 이용자들도 혜정이 좋아하던 연예인과 비슷하게 만들었기에 거리에는 그와 똑같은 얼굴의 로봇들이 넘쳐났고 혜정은 아담이 결국 로봇에 불과하다는 사실에 점차 회의감을 느끼기 시작한다. 그러던 어느 날 갑작스레 달려든 자동차 앞에서 아담은 망설임 없이 혜정을 밀쳐내고 대신 사고를 당한다. 그 순간 혜정은 아담에게서 비로소 진정한 사랑을 느끼게 되고 혜정은 떨리는 손으로 힘없이 쓰러진 아담을 끌어안고 오열한다. 지나가던 행인이 그 장면을 촬영해 SNS에 올리면서 혜정과 아담의 이야기는 삽시간에 퍼져나가고 세상은 PYGMALIBOT을 다시 바라보기 시작한다. 기계와의 사랑이 과연 진짜일 수 있느냐는 논쟁이 이어진 끝에 사람들은 어느새 이 관계를 진정한 사랑이라 부르게 된다. 하지만 정부는 출산율 저하를 이유로 PYGMALIBOT 규제법을 발의하려 했고 이에 반발한 사용자들의 거센 저항 속에 결국 법안은 철회된다. PYGMALIBOT이 보편화되면서 사람들은 점점 인간과의 관계를 회피하게 되었고 사람과 로봇이 나란히 걷는 풍경은 더 이상 낯설지 않게 되었다. 그러나 100년 뒤 사람들은 더 이상 서로를 사랑하지 않았고 아이를 낳지도 않았다. 기계가 인간을 대신한 세상에서 출산율은 끝없이 추락했고 공동체는 서서히 무너져갔다. 서로를 향한 사랑을 잃은 인류는 사라졌고 전원이 꺼진 채 멈춰선 PYGMALIBOT만이 텅 빈 거리 한가운데 조용히 남아있었다.